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 14장 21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 목사, 선교사 비율이 1대 50쯤 된다고 합니다. 교인 50명 중에 목사, 선교사 1명 있는 거죠. 그리고 설문조사를 해보면 신앙이 본이 될 만한 사람을 꼽으라 그렇게 이야기하면 목사, 선교사를 꼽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물론 단순 비교가 좀 쉽지 않겠지만 본받을 만한 사람이 대부분 목사나 선교사다 그러면 사실은 문제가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한 가지는 제대로 된 기독교인들이 세상에는 없다는 말이 되겠죠. 예수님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clears throat> 빛과 소금이 아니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 일터에서는 빛과 소금이 될 만한, 본받을 만한 기독교인이 없다 그런 뜻이고, 또 다른 하나는 세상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는 인정을 못 받는다 그런 이야기도 됩니다. 정말 훌륭한 기독교인인데도 교회에서 가지고 있는 그 기준에 비춰볼 때 별로 인정 못 받는 거죠. 어느 쪽이든지 사실은 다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성경에 비춰서 볼 때 왜곡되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왜곡이 일어났을까? 여러 가지 분석을 가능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회 훈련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교회 신앙 교육이 잘못되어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운전을 처음 할 때 아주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운전면허증을 정말 힘들어서 땄습니다. 학원 가고 뭐 이렇게 연수하고 해서 국가고시 합격했죠. 국가에서 주는 자격증을 한 개 받았습니다. 운전면허증 딱 따니까 운전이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야, 나도 이제 운전을 해봐야 되는데 차가 없어서 운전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있었던 교회 여전도사님 한 분이 자기 차가 한 대 있는데 상당히 오래된, 뭐 거의 1년 동안 운전 안 한 차, <laughs> 폐차 수준에 있는 건데 하고 싶으면 가져가서 해라. 그래서 얼마나 좋습니까? 그거라도 좋다. 가서 이제 카센터에 가서 수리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해서 그걸 몰고, 서울에서 성산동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서울 중심으로 이렇게 종로로 해서 을지로까지 제가 첫 운전을 그렇게 해가 왔습니다. 사고 안 난 것이 다행이죠. <laughs> 근데 생생하게 기억나는 것이 있는데 차선을 바꿔야 되는데 차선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차선을 바꾸려면 백미러를 봐야 돼. 백미러를 보려면 차를 서야 됩니다. 차를 서지 않으면 고개를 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차를 서면 옆에 차가 지나가고, 그러니까 뭐 차선을 바꿀 수가 없죠. 그때 마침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선한 분이 뒤에서 한참 서 있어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차선을 바꿔서 무사히 운전한 기억이 있습니다. 국가에서 주는 운전면허 자격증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운전과는 완전히 딴판이죠. 아마 여기 장로님들 제보다 연세 많은 분들은 다 그런 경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온실에서 그냥 운전면허증 <laughs> 받아가지고 실제로 나오면 완전히 새로 그냥 해야 되는 그런 운전면허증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운전면허증 제도가 바뀌었죠. 도로 주행을 꼭 해야 됩니다. 몇 시간 해야 돼요. 거기서 합격해야 운전면허증을 줍니다. 우리 대학 교육도 요즘 보면 <clears throat> 교실에서 강의실에서 수업 받는 것만 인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 경북대학도 오래전부터 샌드위치 프로그램 이런 걸 만들었죠. 회사에 가서 일하면 그걸 학점으로까지 인정해 줍니다. 요즘은 보니까 어학연수도 학점 인정해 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학이라는 것은 졸업 후를 준비하는 성격이 있는 거잖아요. 대학에서 공부했는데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가서 사회에 나가서 아무 쓸모가 없다 그러면 대학 교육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방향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도 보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 훈련 이런 걸 많이 하죠. 저도 제자 훈련 세미나에 여러 번 참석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교회에서 하는 제자 훈련 끝낸 사람도 있고, 어쩌면 여러분 가운데 제자 훈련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줄 압니다. 정말 다양한 제자 훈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목표는 다 같은 거죠. 좋은 제자, 좋은 그리스도인을 만들기 위해서 제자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랜드 그룹 여러분 잘 아실 텐데, 이 이랜드 그룹은 기독교 그룹입니다. 이 이랜드 회사에는 제자 훈련을 받은 사람, 교회에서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훈련 제대로 받은 사람이 지원을 많이 하는 회사입니다. 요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 이랜드 회사에서 1988년부터 지금은 하지 않는 것 같은데 26년 이상 사목을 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상당히 베테랑이죠. 지금은 여러 가지 활동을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랜드 사목을 하면서 영업부 직원과 제자훈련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생산부 직원과 제자훈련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런 질문을 늘 했다고 합니다. 제자훈련을 받은 직원하고 제자훈련을 받지 않은 직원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분의 결론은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정말 교회에서는 1단계, 2단계, 3단계 다 받았는데 자기가 회사에서 사목을 하면서 상담하고 실제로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별로 차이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제자훈련의 주된 내용은 기도하는 훈련, 말씀 묵상하는 훈련, 성경 암송하고 뭐 이런 훈련을 주로 합니다. 영적인 생활을 하자, 그렇게 해서 훈련을 하죠. 그런데 회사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일터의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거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 훈련이 일터 현장에 가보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죠. 써먹을 일이 없는 훈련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이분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교단체 출신의 많은 기독교인들이 졸업 후에 취업을 합니다. 그런데 일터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결국 이 갈등을 이기지 못해서 많은 사람이 목회자의 길로 아니면 선교사의 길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똑같은 이유죠.
제자훈련, 대학 다니며 제자훈련을 했는데 그 제자훈련은 성경을 묵상하는 거, 성경을 암송하는 거, 기도하는 거, 전도하는 거, 이것만 했습니다. 이걸 잘하면 제자가 되었다. 훌륭한 제자다. 야, 너는 정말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 되었다. 도장을 꽉 찍어서 줍니다. 근데 막상 직장에 들어가 보니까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직장에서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아침에 출근할 때 기도하고, 그 다음 식사할 때 기도하고, 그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회사에서 밀려납니다. 입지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은 목사나 선교사밖에 없는 거죠. 물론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상당히 설득력 있는 실증적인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자훈련 실패론, 제자훈련 무용론이 공공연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훈련 무용론이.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교회 관련 일, 뭐 교회 다니고 뭐 제자훈련하고 성경 공부하고 이런 그런 일로 우리의 전체 시간이 몇 프로 정도 쓰는지 아십니까? 통계에 의하면 한 5% 정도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전체 시간이 5% 정도가 그런 보통 더 적게 하는 사람도 있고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교회 관련 일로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일터에서 보내는 시간은 우리 기독교인이 70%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70%는 사회에서, 삶의 현장에서 보냅니다. 이렇게 보면 교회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정말 결심하고 서약하고 하는 그 훈련이 내 전체 시간의 5%를 위해서 훈련한다는 거예요. 5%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훈련하는 그것이 제자 훈련의 현실입니다. 70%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다는 거죠. 훈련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제자 훈련을 받았다고 해도 그 사람이 실제 삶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교회 생활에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발전이 있을 수 있지만은 내 삶 전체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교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증명해라. 어떻게 증명합니까? 예배 잘 참석했는지 그걸 체크합니다. 헌금을 잘 내고 있는지, 십일조를 잘 내고 있는지 그걸 체크합니다. 전도를 했는지 체크하고 교회에서 뭘 봉사하고 있는지 이걸 체크해서 합격하면 제자다, 제자 훈련을 잘 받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체크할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증인의 삶을 사는지 체크합니다.
뭐 한 구절이 아니라 많은 구절에서 우리는 종합적으로 얼마든지 이 예수님 메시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두 구절 말씀, 여기 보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clears throat> 내 제자인 줄 안다 그랬습니다. 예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실천한다 그랬습니다. 결국은 예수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제자다라는 거죠. 예수님 말씀을 실천해서 세상에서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실천하고, 우리에게 하신 겸손하라는 말을 실천하고, 정의롭게 살아라는 말을 실천하고, 그 실천을 통해서 내가 예수의 증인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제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제자 훈련은 어디에서 검증이 됩니까? 교회에서 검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제자는 세상에서 검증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검증하려고 그래요. 교회에서 체크하려고 그럽니다. 교회에서는 체크되지 않습니다. 정말 제자는 세상에서 체크합니다. 대학은 훈련의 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제대로 성장해야 되죠. 정말 예수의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대학은 정말 훌륭한 제자 훈련의 장입니다. 어느 정도 온실 같은 사회잖아요. 여기에서 믿지 않는 사람하고 부딪혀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의 제자인지 검증을 해봐야 됩니다. 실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넘어질 수도 있지만 계속해 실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런 훈련을 한 사람만이 진짜 제자가 됩니다. 현장이 없는 훈련은 훈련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말 예수의 제자인가? 아니면 교회에서 검증받은 제자인가? 아니면 세상에서 검증받은 예수의 제자인가? 이 질문에 진솔하게 답을 하시면서 진정한 제자로 성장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